한 번의 실수로 그 모든 일을 그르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이게 수억이 걸려있는 문제잖아요. 이게 원칙이에요. 기본 원칙. 이게 뭐 반등을 넘어서서 뭐 상승장 가고 있다 이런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안녕하세요, 렘군입니다. 오늘 좀 새롭게 렘군 집 코너를 조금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 코너명이 렘군 집인데 이 렘군 집이 뭐예요 도대체?
어, 렘군님이 가지고 계신 노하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들을 이제 알집처럼 이제 구독자분들의 뭔가 댓글 속에서 고민 상담을 해주면서 그걸 이제 하나하나 모아서 재생 목록을 좀 만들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만들어 봤습니다.
네. 아, 아. 아, 이게 그 압축 파일 할 때 그 집이네요.
네, 네.
네, 뭐 혹여나 뭐 이런 사연 말고도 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고민들 있다고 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 피디님이랑 고민해가지고 좋은 질문들 좀 솔루션 드릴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면 같이 고민하고 영상 남겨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올라온 댓글을 쭉 봤거든요. 되게 많은 분들이 올려주셨는데 그 중에서 댓글 하나를 오늘 제가 채택을 해봤습니다. 갈아타기 하려고 먼저 매수를 했습니다. 부산 아파트를 먼저 매수하고 현재 거주 중인 경남 양산 나름 대장 아파트를 매도로 내놨는데 생각보다 매도가 쉽지 않네요. 너무 싼 가격에는 매도하고 싶지는 않은데 그냥 양산 아파트를 전세 한 바퀴 더 돌리고 그 다음에 매도하는 게 나을까요? 전세를 놓게 되면 매달 이자는, 이자는 육십만 원 정도 더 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년 뒤에 매도해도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처럼 먼저 매수한 경우 솔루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적어주셨어요. 제가 이 댓글 보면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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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옛날에 저렇게 했었는데 이게 내가 사고 싶은 게 있다 보니까 그걸 덜컥 사놓고 이걸 정리해야지 했는데 시간 지났을 때 잘 정리가 안 되는 경우들, 그런 경험들이 있었거든요. 사실 뭐 저도 초보자 시절에 겪었던 실수들은 너무 많죠. 뭐 되게 작게는 뭘 샀는데 급매래 저렴하대 샀는데 알고 봤더니 그, 검, 그 아파트 내에서 로얄동 로얄층이 아니라 비로얄동 비로얄층 건물을 싸게 샀던 거예요. 사실은 싸게 산 게 아니었죠. 뭐 그거 말고도 되게 다양한 사례가 있죠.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마이너한 되게 사소한 실수라고 볼 수 있지만 지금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게 집이 만약에 안 팔려버리면 자칫 잘못하면 새로 지금 내가 산 아파트에 잔금을 못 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사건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여기서 좀 팁을 줄 수 있을까? 좀 제발 방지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좀 떠오르더라고요. 오늘 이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면 어떨까 싶은데요. 이분의 입장에서 잔금날이 다가오잖아요. 다가오면 올수록 한 일 개월 막 남게 되면 기존 집이 안 팔려서 되게 불안할 거예요. 야, 이게 나갈 줄 알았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나갈 줄 알았는데 혹여나 이걸 못 팔면 어떡하지? 신규 집 잔금 못 치면 어떡하지? 야, 그럼 기존 집을 더 급매로 내놔야 될 것 같은데?
얼마나 싸게 내놔야 될까? 과연 팔리긴 할까? 그러면 내가 갈아타기 한 게 무슨 의미가 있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거거든요. 그리고 또 plan B를 준비하시겠죠. 집이 안 팔리게 됐을 때 신규 주택에 대한 잔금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또 좀 더 많은 대출을 또 일으켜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 하게 되겠죠. 결국은 이 한 번의 선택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이 후폭풍이 너무 큰 거죠, 사실은. 고민을 안 해도 될 일을 스스로 자처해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생각해보면 저는 공감이 되죠. 야, 저기 지금 분위기가 조금 살아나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사람들 수요가 이제 발생하고 거래가 되기 시작하고 제가 지난달에 봤던 물건이 자꾸 사라지고 금액이 좀 올라가고, 야, 그러면 어떡하지? 이거 제가 빨리 사고 싶은데 하다 보면은 먼저 사놓게 되죠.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조바심일 수도 있고요. 조금 더 나아가면 욕심일 수도 있어요. 저 한편으로는 좀 오르고 나서 사면 어때요? 차라리 안전하게 내 물건 정리하고 그 다음 사도 되지 않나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지만 실제 그게 내 현실이 딱 되면 나도 모르게 또 먼저 사게 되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일을 또 겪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분의 입장에서도 이제 어떻게 할까 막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당연히 원칙은 이거죠. 내 물건을 먼저 팔고 가계약금 딱 들어오고 계약서 쓰고 그 다음 신규 집을 계약을 한다. 이게 원칙이에요. 기본 원칙. 그리고 내 집을 팔 때는 다음 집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넉넉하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 매도에 대한 잔금 일자를 조금은 넉넉하게 좀 잡는다라는 거. 그리고 특약에다가 협의하에 잔금일을 조금은 협의하에 앞당길 수 있다. 요 정도 해두면 되죠. 기간을 뒤로 미는 거 어려운데 앞으로 당기는 건 쉽거든요.
렘군님은 잔금 일자를 일반적으로 한 몇 개월 정도 잡고 하시나요?
네. 저는 가장 흔한 케이스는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사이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어,
예전에는 삼 개월 이상 하려고 했던 기간도 많았었는데 지금은 뭐 한 이 개월, 삼 개월 사이면 충분하다 그런 생각들 많이 하죠. 그리고 어떤 경우는 좀 그걸 이용하기도 하죠. 좀 잔금을 빨리 쳐드릴 테니까 금액을 좀 낮춰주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죠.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새로 살 집을 적극적으로 모니터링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도 되는 이유는 지금 최근 들어서 뭐 거래가 조금 뭐 살아나곤 있지만 이게 뭐 반등을 넘어서서 뭐 상승장 가고 있다 이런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조금 올랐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한 템포 쉬어가는 시간들이 항상 그런 구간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오히려 사고 나서 한 이, 삼 개월 지나면 더 괜찮은 매물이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렇게 느긋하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미 일이 벌어졌잖아요. 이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제가 이거를 뭐 기존 집이 빨리 팔리게 해주세요 기도한다고 사실 될 거는 아닌 것 같고 현실적으로 이제 생각해야 되겠죠. 자, 첫 번째, 내가 이 물건을 잔금 일자까지 무조건 팔아야 되는지 안 팔아도 되는지를 체크하는 게 첫 번째겠죠. 이걸 무조건 잔금 일자를 팔려고 하면 금액을 너무 낮춰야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여유를 두고 팔 수 있다고 하면 새로 들어갈 집을 들어가고 기존 집은 내가 가진 자금 여력으로 더 가져가다가 정리하는 방법. 근데 만약에 그게 현금 흐름상 불가능하다 라고 하면 방법은 사실은 없죠. 뭐밖에 없을까요? 저렴한 가격에 try를 해보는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마음 한편으로 아, 이 가격까지 내리고 싶지 않은데요 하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먼저 체크해야 될 건 뭐냐면 얼마 정도 금액까지 내렸을 때 정말 사람들에게 콜이 올까? 이거를 테스트 해보는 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팔고 싶은 마음은 뭐 삼억이었다고 하면 이억 칠천까지 한번 내려보는 거죠. 광고를 한번 내보는 거죠. 연락이 오는지 안 오는지. 이거를 연락이 안 오면 한 이천만 원 더 내려보는 거죠. 연락이 오는지 안 오는지. 그리고 나서 연락이 왔을 때 무조건 그 가격에 팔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 어느 금액까지 내렸을 때 사람들에게 콜이 오는지 체크해 보는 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도를 해보고 거기서 절충을 해서 금액을 조금 더 높인다든지 하는 행동들을 좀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는 조금 더 많은 중개사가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결국 협업 관계 있잖아요. 더 많은 부동산에다가 내놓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그 정도 솔루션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는 이분에게 뭔가 조언을 조금 더 해드린다고 하면, 우리가 지금 갈아타기 하는 게 더 안 좋은 집으로 밀려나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이제 양산에서 부산으로 더 좋은 지역으로 어떻게 보면 상급지 갈아타기를 하는 경우거든요. 되게 해피한 케이스예요. 더 좋은 집으로, 더 좋은 입지로, 그리고 심지어 돈을 더 보태서 갈 케이스일 거예요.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데 한 번의 실수로 그 모든 일을 그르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이게 수억이 걸려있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저는 신규 집을 뭐 지금 아니면은 어, 싸게 못 살 것 같아요. 이게 지나버리면은 아, 너무 후회될 것 같아요 하면서 이걸 덜컥 사버리는데, 그렇게 해서 싸게 산 금액이 한 오천만 원이에요. 근데 기존 집을 못 팔아가지고 싸게 내놓는 금액이 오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갈아타기 했을 때 그냥 내가 좋은 집으로 갈아타기 한 거는 오케이인데, 그걸로 인해서 뭔가 이게 차익을 벌었냐라고 보면 사실은 이거는 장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보다 안전하게 가는 방법은 매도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신규 집이 조금 올랐다고 하더라도 일단 내 물건을 급매로 던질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오른 금액에 사도 그놈이 그놈이에요. 그게 훨씬 더 안전하죠. 그리고 안전한 갈아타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렘군님만의 뭔가 욕심을 좀 덜어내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내가 팔려고 작심한 물건은 확실하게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오.
이거를 금액을 고수하는 것 자체가 팔려고 마음 먹었으면서 이걸 내가 왜 일, 이천만 원을 계속 고수할까?
음.
깔끔하게 보내주는 게 필요하고, 내가 새로 산 물건에 대해서 집중하는 거. 그리고 내가 좋은 선택했다, 나를 칭찬해주고, 그 다음에 좋은 선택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 친구가 일, 이천만 원 그거 손해본 거를 이 친구가 다 상쇄해 줄 거야 라는 믿음. 그리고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선택을 하자라고 그냥 계속 마인드셋을 좋은 쪽으로 가져가는 거죠. 이쪽을 바라보는 순간 내 모든 일상생활부터 시작해서 하고 있는 일, 그 다음에 재테크 이런 것들이 그냥 다 불행하다 쪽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번에 어떤 일을 진행할 때 그게 다 마이너스 요소가 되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내가 팔 생각이었다면 쿨하게 보내주자. 그거 일, 이천만 원 조금 더 싸게 파는 거 그렇게 문제될 게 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편이죠. 네.
렘군님만의 뭔가 매도 팁 같은 게 있나? 협상 팁 같은 거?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렘군이라고 하면 <laughs> 특별한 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임장 갔을 때도 정말 뭐 특별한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정말 노멀해요. 어떻게 저렇게 특별한 게 없지? 제가 하는 방법이 이거예요. 어, 내가 팔아야 되겠다 하면 간단합니다. 얼마 정도가 돼야 진짜 팔릴 수 있을까? 그걸 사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 노트에다가 바로 적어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이 얼마에서 얼마까지 나와 있지? 제일 저렴하게 나와 있는 것들의 어떤 동이나 층이나 그것들을 감안했을 때 내 물건이 경쟁력을 가지려면 금액이 얼마가 돼야 될까? 아, 이거면 진짜 일 등이다. 그리고 손님한테 전화를 걸죠. 님, 제가 이 정도 금액 내놓으려고 하는데 지금 나와 있는 물건 중에서 제 물건이 일 등 맞아요? 그걸 무조건 물어보죠. 확인 사살하죠. 이분이 어, 이 가격이면 이게 제일 먼저 나가겠는데요? 또 다른 곳 전화해가지고 똑같은 작업을 한번 더 하죠. 이분도 이 물건이 일 등 맞습니다 하면 진짜 손님 붙으면 당연히 이분들이 이 물건 소개해 주겠죠. 그 물건부터 진짜 소개가 들어가고 물건을 보러 가요. 어, 오늘도 지금 손님 붙어서 물건 봤습니다. 아, 근데 아쉽게도 뭐, 뭐 사정이 있어서 안 산다고 하네요. 이런 이슈는 있지만 어쨌든 내 물건을 먼저 보게 하면 먼저 나갈 확률이 매우 크죠. 근데 이제 금액을 이제 어중쩡하게 하면 경쟁에서 밀리기 때문에 내 물건을 안 봐요. 그래서 이렇게 매도하는 순간이 안 오죠. 그거 하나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결국은 욕심을 내려놓으면 돼요. 금액을 내려놓으면 돼요.
그게 잘 안 돼요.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아니면은 안 팔아야지. 많은 작전은 안 판다가 제 작전이에요.
아.
기본 작전이. 근데 이제 팔려고 마음 먹었다면 얘는 보내준다는 게 또 제 마음이죠. 오늘도 고맙습니다.